노래가 진짜 느낌이 중요한데 이게 막, 와, 막 이런 사람 막 녹이는 느낌이어야 돼.
드디어 음반을 녹음하게 됐어요. 오늘 제 음악적 역량을 유감없이 발휘.
물론 전 직원들의 염원이기도 했지만 침체된 가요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오래전부터 기획된 일이었죠. 처음에 나레이션은 내가 이제 시작할 거야. 그리고 여기 지금 verse 부분 내가 하고 넘어가면서 브릿지 부분에서 브릿지 부분에서 이것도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브릿지 끝나고 사비 넘어갈 때 여기도 좀 음역대가 높아. 그래서 이걸 내가 소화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간주 부분의 이 나레이션 역시 내가 이제 좀 마무리를 하고, 그리고 이 곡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지. 어, 역시 내가 사비도 내가 결국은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저는 언제 나와요? 저 솔로 파트는 없어요?
솔로 파트?
네.
내가 그냥 넘어갔겠어? 노래를 제일 잘하는데 지금 이 셋 중에서. 응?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무료함 하면 너구리 해봐.
음.
너구리.
너구리,
그렇지. 너구리.
너구리,
그렇지. 이 노래를 부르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너구리.
너구리.
그렇지. 아, 역시 이 고문은 정말 잘 어울리네, 이 부분하고.
대표님, 근데 여기 랩도 있네요.
응. 어, 여기 랩 있어.
윈나 윈나 외치면서 음악의 신을 따라와 파우.
흐르는 비트 위로 외쳐봐 질러봐 흔들어 봐봐.
흐르는 비트 위로
김서 너무 맑고. 그래서 결국은 랩도 내가 해야 될 것 같아.
흐르는
그러면 중간중간에 김비서는 come on! 이런 걸 한번 해봐요. 여기, 여기.
Come on!
그렇지. 그런 걸 중간중간에 해. Yo! 뭐 이런 걸 해봐. 흐르는 비트 위로 외쳐봐 질러봐 흔들어 봐봐.
Come on!
그렇지. 아둥바둥 살지 말고 바꿔봐 자신을 내려놔봐.
Check it out!
어차.
또 다른 거 없었지?
깨르르 이거 한번 해.
뾰르르르르.
그렇지, 그거. 그리고 너는 네. 녹음하는 거 좀 지켜봐. 네? 지루하지 않게 이렇게 음료수 사다 놓고. 이상민이 당신들한테 곡을 줬어 지금. 어? 내가 지금 줄을 서 있는 사람들을 다 뿌리치고 이 고문 김비서 영광이 너도 잘 들어. 너도 여기서 한 몇 글자 할 수 있어. 하, 진짜 최고의 순간이야. 이 순간은 정말 평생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상민이야, 이상민. 수민 씨부터 들어가봐. 그냥 한번 소화해봐요.
힘들어도 살아 음악의 신 다운받아보니.
이 고문, 어휴, 잘했어. 그냥 나와도 될 것 같아. 더 안 불러도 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만해도 돼. 나와. 야, 기사님 이거 뭐 오토튠으로도 아무것도 안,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이거. 야, 잘하네.
나 한 번 더 부르면 잘하시.
아니, 아니야. 끝났어. 지금 녹음 끝났어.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한 방에 끝내. 프로들도 한 번에 못 하거든.
저도 이렇게 한 큐에 오케이 될 줄은 진짜 몰랐어요. 현역들 중에서도 김범수 정도가 한 번에 쭉.
김비서, 들어가시죠.
윈나 윈나 외치면서 음악의 신을 따라와봐. Yo, come on, uh-huh.
Put your hands up.
김비서, 다음 주에 쇼미더머니 한번 나가라.
네. 벌써 끝났어요?
녹음 끝났어. 그냥 나레이션 come on check it out 이 정도에서 끝내야 되겠다. 아, 김비서 랩 배웠어? 누구한테? 야, 내가 보기에는 잘 될 것 같은데? 모두들 선방해 주었습니다. 이제 곧 각종 차트를 싹쓸이 할 텐데 컴백한 지 얼마 안 된 원더걸스에겐 미안할 따름입니다. 야.